말씀 묵상합니다. 전도는 믿음으로 여호수아서 6장 5절입니다. 제사장들이 양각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2장입니다. 에스겔서 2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전서 1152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입니다. 1152쪽 에스겔서 2장 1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자, 이 말씀을 제가 먼저 한 절 읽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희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너에게 말하리라 하시매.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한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니라. 같이 읽습니다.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어다. 아멘. 옆 사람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의 사명입니다. 에스겔의 사명. 1장 보면 에스겔이 환상을 하나님께 바로 하나님 받게 됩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사람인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갑자기 에스겔아 하면서 사명을 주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합니다. 에스겔은 평신도는 아니죠. 보면 제사장이었습니다만은 그 가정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이 그에게 임하면서 또 한 가지 임하는 게 하나님 말씀이 임하면서 권능이 임합니다. 힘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 힘을 가지고 모든 일을 행하는 것. 그러면서 수많은 형상들을 보여줍니다. 하면서 이 충성해라, 봉사해라, 사명 가져라, 열정을 가져라, 신실해라, 여러 가지 쭉 말씀을 환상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에스겔이 사명받은 에스겔에게, 환상 듣는 에스겔에게 이제 하나님의 사명을 주어요. 너 보았지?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데는 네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힘으로 하는 것이다. 수많은 형상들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하면 돼. 하나님의 말씀이 1장 3절에서 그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고 그 다음에 권능이 임했으니 이 힘을 가지고 모든 일을 해라. 오늘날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여러분도 동일합니다. 보면은 하나님의 귀한 사역들을 감당할 때, 또 하나님의 전에서 봉사할 때 내 힘과 내 능력, 물론 이럴 수도 있습니다만 할 수만 있으면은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주신 은혜, 하나님 나로 하여금 이런 봉사하며 헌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 봉사 헌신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하나님이 주셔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드리면 예배 드릴 때마다 우리 마음에 그런 결단함을 주십니다. 이 마음 가지고 모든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환상과 여러 가지 것을 보여주면서 이제 에스겔에게 사명자는 과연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 것인가. 먼저 2장 1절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하나님이 지금 에스겔에게 말씀을 주셔요. 인자야. 여기서 인자는 에스겔을 좀 말합니다. 너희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너에게 말하리라 하시매, 우리는 일어서는 자세. 마음에 뭔가 모르게 결단, 아 이건 내가 해야 되겠구나. 마음의 결단이나 어떤 생각. 성경은 가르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믿음이라 야고보서 2장 말씀합니다. 믿음을 가졌다고 하는 것은 그 믿음을 실천하면서 행동에 옮겨야만이 열매가 맺어집니다. 어떤 사람이 지금 씨앗을 들고 있습니다. 씨. 이것을 밭에 심으면은 억만금을 여는 좋은 열매가 맺습니다. 어마어마한 열매가 맺습니다. 그러는데 그 씨를 가지고 이 씨는 억만금을 맺는 좋은 씨입니다 하고 가지고만 있으면은 소득이 없어요. 알고는 있지만, 그런데 이것을 땅에 심었을 때 거기에서 열매가 맺은 열매가 엄청나게 많이 맺어지는 겁니다. 우리 신앙이 그렇습니다. 알고 있는 것하고 실천한 것하고 그렇게 차이가 있어요. 알고 있는 것을 실천, 씨앗을 땅에 심어서 거기서 열매가 맺어져야만이 우리가 소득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 우리 모든 신앙은 그렇습니다. 보면은요. 역사, 믿으면은 반드시 역사, 일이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여기서도 그렇습니다. 너 일어서야 돼 하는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그런데 말씀을 듣지만은 지식으로만 생각하고 있으면은 아는 것에 불과합니다. 이것을 우리 삶 가운데 행함, 씨앗을 심듯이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것. 조금씩 조금씩 그래야 할 때 거기에서 열매들이 맺어지는 것들이거든요.
여기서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서 바벨론 포로 잡혀가 있는 바로 제사장 에스겔에게 하나님 그런 말씀이 임합니다. 너 일어나. 일어나면서 이제 무슨 사명을 주겠죠. 구약에도 보면은 요나서가 있습니다. 요나서. 하나님은 저 북쪽 아수르나 수도인 니느웨 성에 가서 회개하며 외치라고 사명을 줍니다. 그래서 요나서 1장 2절의 말씀 보면 일어나 가서 외치라. 먼저가 일어나는 단어가 나와요. 일어나라. 우리 여러분도 동일합니다. 모든 삶 가운데 내 마음의 결단, 아 내가 이것을 해야 되겠구나 하고 마음이 결단했으면 그것을 실천하면서 일어서서 옮기는 우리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은 내 힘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모든 일을 해라. 2절입니다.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 그 영이 내게 임하니라. 영은 하나님의 성령입니다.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어떨 때요? 그가 말씀하실 때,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그 영이, 하나님의 능력의 영이 내게 임하니라. 에스겔에게 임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기로 내가 말씀하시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꼭 우리가 이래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성령 역사 일어나면은 성령은 반드시 여러분 활동적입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보면은 그렇죠. 살아있는 하나님의 성령. 그 성령을 일컬기를 그리스도 영이요, 하나님의 영이요, 진리의 영이요, 이렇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살리는 영. 때문에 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할 때 사람이 바꿔지죠. 사도행전 2장에서 최초로 바로 초대교회 오순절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모여있던 120명들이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게 되니까 불을 혀같이 갈라지는 현상, 그러면서 불같이 뜨거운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게 되니까 방언기도를 하게 되고 뭔가 모르게 주체하지 못합니다. 잠잠할 수가 없어 보면은요. 기도할 때도 막 방언기도가 나오게 되죠. 아니면 헌신할 때도 열정이 생기게 되죠. 아니면 내가 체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되죠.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담대하게 증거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시에는 예수 복음을 증거하면은 잡아 죽이기도 하고 막 고통을 줘도 그래도 무관합니다. 내 생명을 헌신해서라도 내 생명을 순교하면서라도 나는 이 예수님을 증거하노라. 특히 사도행전 4장에 보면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내가 보고 들은 것을 내가 말하지 아니할 수 없느니라. 담대하게 너 죽어. 그래도 죽이려면 죽여라. 내뱉어라 하는 거예요. 어찌 이렇게 담대함이 생길 것인가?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니까. 여기도 지금 일어서라고 사명을 주면서 그 다음에 영이 임합니다. 하나님이 일어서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이 힘을 주는 겁니다. 나를 일으켜 그 발로 세우시기로 내가 말씀하시기를 소리를 들었다. 그러면서 이제 3절입니다.
이런 사명을 가지고 에스겔이 지금 나가서 증거할 사람인데 증거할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3절 보세요. 내게 이르시되, 하나님 말씀을 줍니다. 인자야, 에스겔아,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지금 복음을 말씀을 증거할 대상자가 누구냐면은 이스라엘 자손들이에요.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갔습니다. 1차는 다니엘, 2차는 바로 그 에스겔, 전문 직종 있는 사람이라고 그랬죠. 3차는 예루살렘 성 멸망시키면서 전부 어느 정도 좀 활동 있는 사람 다 데려가고 남아있는 사람은 농사짓는 사람들, 좀 어떻게 부족한 사람들, 농사질 사람만 남겨놓고 다 데려갔습니다. 그러면은 바벨론 포로 잡혀갔던 그 사람들이 보면은요, 이스라엘 자손과 지금 내가 널 이스라엘 자손, 근데 그들을 뭐라고 얘기냐면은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한 자에게 보내놓으라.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한 자에게 보내놓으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하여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왜 하나님께서 세워준 그 이스라엘 나라 예루살렘 성, 솔로몬 성전이죠. 이것이 그리 처참하게 멸망을 당해서 나라도 뺏겨버리고 이렇게 되었을까? 그 백성들이 패역했다 그 말입니다. 패역해. 패역하다면 뭡니까? 반역했다 그 말입니다. 반역. 그리고 나를 배반했노라. 하나님의 수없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돌아와야 된다. 돌아와야 된다. 수없이 앞으로 이제 호세아서 쭉 조선서 강의할 텐데 거기도 마찬가지요. 돌아와라, 돌아와라. 찢으셨으나 낫게 할 것이고 치셨으나 싸매줄 것이고 돌아와라, 돌아와라. 계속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도 끊임없이 이런 말씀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 신앙을 조명해 봅니다. 지금 이 구약에 있었던 역사적인 사실을 오늘 왜 우리에게 듣냐 그 말이에요. 그것이 오늘 모든 성경 말씀을 내 신앙에 조명을 해보는 겁니다. 아, 지금 나는 어떤가? 나는 어떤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일어서서 하나님의 성령이 임해서 내게 주신 사명과 직분을 잘 감당하는가? 그리고 안 믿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데 그 패역한 백성들, 배반한 백성들에게 내가 너를 보내노라. 그들은 지금 하나님을 모르고 그들은 범죄한 백성들이다. 이랬을 때 오늘날 우리는 방관해야 될 것인가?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인가? 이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그 시대의 이 모든 사람들의 신앙을 조명해 보면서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는 어떤가를 꼭 해봐야 돼요. 그때 이렇게 했습니다만 생각하고 넘어가면 그건 나에게 무슨 관계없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했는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었는데, 이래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이래서 책망을 받았다. 그러니 오늘날 하나님을 섬기고 사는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내가 일어서서 하나님의 성령의 사람들이 지금 안 믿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안 믿는 가족들을 위해서 그런가? 아니면 직장생활하면서 수요 많은 사람들을 보고 있는데 그들이 패역한 백성이요 하나님을 바로 등지고 있는데 이들에게 나는 어떻게 하는가?
하는 것들을 마음에 새기면서 그 일을 이뤄나가는 우리 삶에 되어져야 하는 겁니다. 그 자녀들 보세요. 4절 보세요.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왜요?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증거해서도 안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서 1장 말씀 뭐라고 합니까? 소도 임자를 알고 나귀도 구유를 알거마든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니라. 속된 말로 소, 돼지맛도 못한 놈들아 그거거든요. 짐승도 먹여준 사람을 알고 주인을 아는데 하나님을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라 하면 돌아와야죠. 말씀 안에 믿음에 살려면 살아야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세요. 사랑이 안 돼요. 용서하세요. 용서가 안 되는 겁니다. 이것을 일컬어 뭐라고 합니까? 패역한 백성이요 하나님을 배반한 자들이다. 얼굴이 뻔뻔한 자다. 가끔 우리가 서로 간에 대화할 때 그러지 않습니까? 참 얼굴이 저 사람 뻔뻔해. 뭐요? 어떤 말씀을 들으면은 마음에 아픔이 있어야 되고 회개해야 되고 깨달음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는 겁니다. 그런 얼굴을 철판 깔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철판 깔았다. 우리 마음이 강팍해버리면 그럽니다. 강팍해버리면. 그래서 마태복음 13장에 씨 뿌린 비유가 나와요. 거기 보면은 하나님 말씀을 씨를 뿌렸을 때 바로 길가나 자갈밭이나 가시밭에 뿌리면은 특히 길가는 뿌려봤자 아무리 좋은 씨앗을 뿌려도 길가에서 나지 못하죠. 좋은 땅이어야 되는데. 그겁니다. 그러면서 좋은 땅에 심었을 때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면서 이 비유에 대한 설명을 다 합니다. 씨앗은 하나님 말씀이다. 밭은 너희들의 마음의 밭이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선포되는 말씀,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들었을 때 좋은 마음이 되면은 아멘, 아멘하고 거기에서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으며 좋은 복된 삶이 되지만은 말씀을 듣기는 들었습니다. 그런데 내 심령이 떨어졌는데 거기 어때요? 내 마음이 자갈밭이나 바로 길가기 때문에 거기서 열매가 없습니다. 듣기는 많이 들어요. 그런데 행함이 없기 때문에 아름다운 열매가 없다는 것들입니다. 그러니 어때요? 마음이 강팍한 자다. 마음이 강팍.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갈 때 마가복음 16장 15장 16절 보면 나오죠. 보면은 그들이 마음이 강팍함, 더 나아가서 믿음이 없음을 책망하면서 가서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성령의 조명함, 성령의 역사심 따라 우리 마음을 치고 우리 마음에 깨달음을 주었을 때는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삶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럼 이 백성들은 그겁니다. 패역했고 배반했고 얼굴이 뻔뻔했다. 그래서 4절 하반절 말씀 보세요. 너는 지금 에스겔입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누굽니까? 패역한 백성, 배반한 자들, 얼굴이 뻔뻔한 자들. 이들에게 가서 에스겔에게 너는 바로 그들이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것입니다.
너무 중요해요. 즉 에스겔은 여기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받은 것만 증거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선지자의 사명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신 그 말씀 그대로 증거해라. 지금 에스겔 선지자를 하나님 선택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뒤에 보면 에스겔 13장 말씀에 나와요. 우리가 예레미야서 23장에서 이미 했습니다. 너희는 바벨론 70년 포로생활 잡혀가야만, 이것은 바로 저주가 아니고 너희 축복이다. 재앙이 아니다. 잡혀가라. 70년 되면 돌아올 것이다. 그랬을 때 하나님의 사람이 뭐라고 합니까? 아니다. 2년 안에 돌아온다. 이 거짓 선지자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70년 포로생활 잡혀가라고 했는데 거짓 선지자가 아니다. 너희들이 한 1, 2년만 고생하면 돌아온다. 그러니 바로 1, 2년만 고생하면 돌아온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사람들 좋죠 보면은요. 근데 하나님의 뜻은 70년이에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참 선지자입니다. 그러면은 에스겔서도 마찬가지로 이 시기에도 똑같이 거짓 선지자가 나와요. 13장에서 나옵니다. 하나님 말씀 온전히 증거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거. 그래 우리 하나님의 종들은요, 있는 말씀 그대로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 그대로 가감하지 말고, 이것이 주의 종들의 사명입니다. 그럼 보세요. 5절 말씀 보세요. 5절 같이 좀 읽어볼까요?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으면 알지니라. 그러죠. 백성들의 귀를 즐겁게, 성도들의 귀를 즐겁게 좋은 말씀만 뽑아서 증거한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쭉. 그래서 저는 계속 강의 설교를 합니다. 새벽도 마찬가지고 수요일도 마찬가지고 이 거가 그렇습니다 보면은 주일 오후도 마찬가지고 금요 기도회하고 그 다음에 주일 낮 예배만 제목 설교 상황 봐서 하지 나머지는 전부 강해예요. 성경 말씀 쭉 나갑니다. 왜요? 만일에 이런 강해 설교를 안 하면은요, 중간에 가다가 필요한 뭐, 아, 이 말씀 증거하면 우리 성도들이 싫어하겠구나. 그러면 그 본문 안 잡아버린 거예요. 그러죠? 지금 낮 예배는 제가 이 본문 말씀을 여기 제목에 따라 합니다만은 이 말씀 증거하면 백성들의 상처를 받겠구나, 성도들이. 그러면 이 본문을 안 정해버린다니까요. 좋은 얘기 막 증거해요. 여러분들에게. 은혜스러운 얘기 막 하는 거예요. 듣기는 좋죠. 그런데 여러분의 삶은 좋은 사람도 있지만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 신앙생활. 그런데 좋은 얘기만 하니까 그대로 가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을 쭉 장별로 나가보세요. 나가보면은 책망도 있지만은 칭찬도 있고 있습니다. 그래 계속 에스겔 우리가 48장까지 쭉 가다 보면 그런 내용 너무나 많아요. 뭐라고 했습니까? 에스겔에게 그 패역한 족속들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 가운데 선지자가 있으면 알려라. 그러면서 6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종들의 말씀을 증거할 때 보세요. 인자야, 너는 비록 가시와 찔레가 함께 있으며, 말씀 증거할 때 아무리 핍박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가시 찔렵니다. 그런다 할지라도 전갈 가운데 거주할지라도 너무나 힘들어요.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때 가시 찔려 전갈 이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무리 핍박이 온다 하더라도 그들의 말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 말을 두려워하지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나님 말씀 증거할 때는 여러분 담대한 있는 그대로. 그래 7절이 연결이 됩니다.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라. 하나님이 지금 에스겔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증거할 때 이 성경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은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보면은 이 성경은 이 성령에 감동된 사람에서 기록된 성경 말씀은 교훈 가르침입니다. 그 다음에 책망입니다. 책망. 가르침이 있는가 하면은 책망이 있다는 겁니다. 아픔이에요. 그리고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바르게 가르치고 의롭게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 말씀은 유익하나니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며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이 성경 말씀은 이 말씀을 잘 묵상했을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며 세상에 선한 일을 하기에 바로 능력을 갖추는 것이 성경 말씀 묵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때 들을 때 여러분들이 좋은 얘기만 들으면은 좋지요. 내가 말씀과 믿음대로 살 때는 그 말씀 모든 것이 나의 은혜예요. 그런데 내가 성경 말씀대로 살지 아니할 때 말씀 선포하면 아픔이 있죠. 줄성수 안 한 사람에게 줄성수해야 됩니다. 어떤 일이든 그러면은 아니 나 주일날 바빠 죽겠어서 2주 나오고 2주 안 나오고 이건 나온 것만 해도 감사하는데 왜 저렇게 막 그러지? 11조 생활하라고 그랬을 때 바로 아니 내가 고생해서 가장 어려운데 왜 하라고 그러지? 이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의무거든요. 이게 구별된 삶이에요. 성도라고 하는 것은 구별된 사람인데 성도가 뭡니까? 구별된 삶이다. 세상 사람들은 안 해도 됩니다. 주일 안 지켜도 되고 11조 안 해도 돼요. 우리는 어때요? 구별된 사람. 성도 징표가 그거예요. 너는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 믿고 천국 가는 축복을 주었기 때문에 이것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일 자꾸 하면 싫지 않아 보면은요. 그런데 싫어도 들어야 됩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내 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증거 전해라 그 말입니다. 이것이 선지자들의 자세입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이 어떤 것인가 쭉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면은요, 이 뒤에 보면은 9절 말씀 봅니다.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졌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느니라. 두루마리는 바로 성경 말씀을 말합니다. 오래전에 지금같이 종이가 없었기 때문에 인쇄술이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파피루스나 안 그러면은 동물들 가죽에다 이렇게 글씨를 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지금 내용을 10절 말씀 마지막입니다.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서 두루마리 하나님 말씀을 좀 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을 쫙 펴주세요. 그런데 두루마리를 펴는데 그 안과 밖에 글이 있고, 일반적으로 안에만 글이 있고 밖에는 글이 없다는 거예요. 한쪽만. 종이도 그렇습니다. 오늘날은 굉장히 좋은 시대라 양쪽 쓰지만은 한쪽 쓰면은 뒤에가 먹물이 번지니까 뒤에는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쪽만 쓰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는 뭡니까? 안팎이 써졌다는 겁니다. 얼마나 할 말이 많이 있었는가. 안팎이 썼다고 말은 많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 하면 그거예요. 많은 내용. 즉 하나님의 자녀들의 범죄가 굉장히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지금 기록된 말씀이 칭찬 아니면은 축복, 은혜가 아닙니다. 보세요. 뭐라고 하는가? 10절. 그 후에 애가, 우리가 예레미야 애가 말씀 묵상했죠. 바벨론 성이, 예루살렘 성, 솔로몬 성이 멸망당한 것을 예레미야가 보면서 마음을 한탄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기록한 것이 바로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부서져 버린 거 보고. 그러는데 그 지금 두루마리에 펴 있는 하나님 말씀이 축복, 은혜, 사랑 이게 아닙니다. 애가와 애곡, 슬퍼하는 곡, 그 다음에 재앙의 말이 기록됐더라. 하나님 말씀과 믿음으로 살아갈 때는 할렐루야 아멘인데 지금 하나님의 자녀들의 패역해서 바벨론 포로 잡혀갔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지금 보면은 축복, 은혜, 사랑 이게겠습니까? 첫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에스겔서가 48장인데 24장, 25장 넘어서는 이제 회복과 소망에 대해서 말씀을 줘요. 회복과 소망에 대해서. 그 전에는 지금 에스겔에게 말씀을 줄 때는 예루살렘 성이 멸망하기 전이에요. 예루살렘 성이 BC 586년에 멸망했는데 지금 1차, 2차로 잡혀갔습니다. 3차 잡혀갈 때 예루살렘 성이 완전 부숴버린데 1차, 2차 잡혀갔을 때 지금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멸망하기 전에. 그러면서 하나님의 자녀들 봐라. 네 백성들 이렇게 됐지 않냐. 그런 잡혀가서 수많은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5장, 26장부터는 이제 회복이거든요. 그래, 너희들 말씀 듣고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이제 70년에 차면은 바벨론에 돌아가서 이렇게 성전을 짓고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이런 성경을 조명하면서 그렇구나. 내가 지금 내리막이 있고 내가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신앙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한번 신앙을 점검해 보는 겁니다. 내가 말씀과 믿음 안에 바로 살아가는가.
그러지 못할 때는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고, 이 어떤 상황이라 하더라도 고난 다음에는 반드시 그러잖아요. 소망과 미래 비전과 소망을 줍니다. 구약에는 메시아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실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 이걸 말씀을 하죠. 오늘날 우리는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 바라보며 아무리 힘들어도 이 세상 살고 이제 하나님 부르심 받으면 어디 갑니까? 죽으면 천국이잖아 우리는요. 이들에게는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렇게 소망해 줄 것이다. 계속 메시아 도래의 신앙사상을 그들에게 심어줍니다. 모든 성경이 거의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즐거운 하나님 말씀도 마음에 새기지만은 때에 따라서는 책망 말씀도 마음에 새기면서 그래 내 신앙 바로 가져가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이것이 큰 복입니다. 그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타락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죄정도를 통해서 올바른 하나님 말씀이에요. 적당히 세상과 짝이 아닙니다. 우리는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서 세상이 어려울수록 그를 위해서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이게 바로 여러분 우리의 사명입니다. 에스겔의 사명과 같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올바로 말씀을 증거합니다. 우리 이웃초청 잔치를 통해서 여러분들 복음 전도하러 나갈 때 많은 핍박이 있지 않습니까? 전도지 주고 많이 이거 주면 받지도 않고 핍박합니다. 그런가 하면 수고합니다. 그렇게 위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우리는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것이 우리 사명입니다. 이 사명 감당했을 때 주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사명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시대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어둠을 밝히는 빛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귀한 사명 가지고 이루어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이 하루도 직장이나 모든 삶 가운데 또 열정을 다하여서 행할 텐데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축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름다운 열매 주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